다음은 인텔과 관련된 소식인데요. 기사 내용은요. 인텔이 인공지능 PC 시장 공략을 본격화하면서 삼성전자와 LG전자 등 국내 기업들과 손잡고 AI 생태계 확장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 28일 서울에서 열린 2026 인텔 AI PC 쇼케이스에서는 최신 코어 울트라 시리즈 3 프로세서를 탑재한 노트북 제품과 인텔의 AI 전략이 대거 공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인텔은 자사의 18A 공정 기반 칩셋이 전력 효율, 그래픽 성능, AI 연산 성능 모두에서 경쟁력을 갖췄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한국이 AI PC 시장에서 중요한 테스트베드이자 전략 시장이라며 CES 이후 세계 최초로 한국에서 제품을 선보인 배경을 밝혔습니다. 삼성은 인텔과의 협업으로 개발한 갤럭시북 6를, LG는 초경량 디자인에 고성능을 담은 LG 그램을 통해 차세대 AI 노트북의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여기에 삼성 메디슨, LG 이노텍, NC소프트 등 다양한 국내 파트너들이 헬스케어와 게임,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분야에서 인텔과의 협력 성과를 공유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 현장에서는 글로벌 제조사 9곳의 최신 AI PC 30여 종이 전시돼 데모존도 함께 운영이 됐고요. 기술과 생태계가 어떻게 맞물리는지를 실감시킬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인텔은 한국 파트너들과 함께 AI PC에서 엣지 컴퓨팅 영역까지 확장하겠다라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이 기사 관련해서 AI가 어떻게 보는지 다시 한번 더 짚어보도록 할게요. AI가 보는 시선 첫 번째는요. AI PC의 본격 상용화, 클라이언트 컴퓨팅의 전환점이다라는 부분입니다. AI가 첫 번째로 주목한 건 AI PC라는 새로운 범주의 등장인데요. 기존 노트북이 CPU와 GPU 중심이었다면 AI PC는 NPU, 신경망 처리 장치 기반으로 자체 AI 연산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음성인식과 요약, 이미지 생성 등 고성능 AI 기능이 클라우드 없이도 단말기에서 실행이 되면서 사용자 맞춤형 개인 AI 동반자로 진화가 되고 있습니다. 인텔은 울트라 시리즈 3를 통해 이 변화의 중심을 차지하려는 전략을 분명히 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AI는 첫 번째로 짚고 있습니다. AI가 보는 시선 두 번째는요. 삼성과 LG AI PC 생태계 핵심 파트너로 부상한다라는 부분인데요. 삼성전자와 LG전자가 AI PC 생태계의 전략적인 앵커로 주목을 받고 있는다는 점입니다. 삼성의 갤럭시북과 LG의 그램은 초경량 고성능 시장에서 자리 잡은 브랜드이면서 이번 협업으로 AI 기능까지 강화된 노트북을 선보였습니다. AI PC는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와 플랫폼 통합이 중요한 만큼 인텔은 국내 기업들과 함께 글로벌 표준을 구축하려는 청사진을 그리고 있다라고 AI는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엣지부터 헬스케어까지 인텔의 확장 전략인데요. 마지막으로 AI가 보고 있는 부분은 인텔의 전략이 단순 PC를 넘어 산업 전반을 겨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번 행사에서 인텔은 AI PC를 기반으로 스마트 팩토리와 헬스케어, 게임 등 다양한 산업 분야와의 협업을 강조했는데요. 삼성 메디슨과 LG이노텍, NC소프트와의 협업은 하드웨어를 넘은 플랫폼 연합으로 확장 중이면서 인텔은 X86 아키텍처를 중심으로 AI 생태계 주도권을 다시 확보하려는 구상입니다. AI PC는 시작에 불과한데요. 인텔은 엣지부터 데이터 센터까지 AI 기술을 전방위로 확장하면서 차세대 컴퓨팅 플랫폼의 중심이 되려고 하고 있다라고 AI는 보고 있습니다.